네, 반갑습니다. 오늘 설교는 마태복음 27장 32절에서 44절까지, 마태복음 27장 32절에서 44절까지 예언의 성취 십자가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찾으셨으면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27장 32절에서 44절까지 시작. 나가다가 시몬이란 구레네 사람을 만나매 그에게 예수의 십자가를 억지로 지어 가게 하였더라. 골고다 즉 해골의 곳이라는 곳에 이르러 쓸개탄 포도주를 예수께 주어 마시게 하시려 하셨더니 예수께서 맛보시고 마시고자 하지 아니하시더라. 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후에 그 옷을 제비 뽑아 나누고 거기 앉아 지키더라. 그 무디 위에 이는 유대인의 왕 예수라 쓴 제패를 붙였더라. 이때 예수와 함께 강도 둘이 십자가에 못 박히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이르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여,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하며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장로들과 함께 희롱하여 이르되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로다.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올지어다. 그러면 하면 우리가 믿겠노라. 그가 하나님을 신뢰하니 하나님이 원하시면 이제 그를 구원하실지라. 그의 말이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였도다 하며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들도 이와 같이 욕하더라. 아멘. 지난 설교에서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중점을 두어야 하는 것은 인간의 무지와 무기력이라는 한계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베드로의 경우나 유다의 경우나 빌라도의 경우나 자기가 가졌던 판단과 상식 그리고 양심의 가책 등 이런 것들을 밀고 나갈 힘이 없었죠. 마음은 원으로 돼 정말 육신이 약함이라는 것을 이런 것에서 오히려 또 적용할 수 있는데요. 이 세 사람은 무엇이 옳은지는 알고 있었지만은 그 옳은 것을 실현하고 이룰 수 있는 힘은 없었던 것입니다. 우리 인간이 처한 죄성의 현실인 것입니다. 이 죄성의 현실을 해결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오신 것이죠. 그래서 대속의 십자가를 지신 것이고 오늘 본문도 그 과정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에 대하여 무지한 군상들의 모습을 또한 고발하고 있습니다. 36절에 보면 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후에 그 옷을 제비 뽑아 나누고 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누가복음 23장에서는 이 상황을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누어 제비 뽑을세. 예수님은 대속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있으면서 오히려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반면에 그 십자가 아래에서 로마의 군병들은 예수님의 옷을 나문을 뽑을 생각만 하면서 서로가 물질의 욕심을 두고 제비 뽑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수님은 지금 목숨이 끊어지는 어떤 그런 육신의 고통 중에서도 자기를 십자가에 매단 자들을 위하여 성부 하나님께 탄원하고 계십니다. 한편 하나님의 아들인 성자 하나님이 지금 생명이 끊어지는 그 순간에 세상에서 이보다 더 귀한 것은 없을 그런 주님의 생명이 끊어지고 있는데 로마의 군병들은 정말 하찮은 옷 하나 때문에 제비 뽑고 있는 것입니다. 이 두 모습의 이 배경은 정말 아이러니하다는 그 말밖에는 표현할 길이 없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의 처형을 당하시는데 당시의 십자가의 처형은 로마 시민들에게는 허락되지 않았고 또한 노예들이나 그리고 가장 천한 자들이나 또는 가장 악독한 자들에게만 시행되었던 형벌입니다. 예수님이 반역자도 아니셨고 어떤 큰 죄를 범한 것도 아니셨고 물론 노예도 아니죠. 그를 예수님을 십자가에 처형할 아무런 근거도 없고 이유가 없습니다. 그런데도 이렇게 예수님을 십자가에 처형한 것은 유대인들이 종교적, 정치적 지도자들이 예수님에 대한 증오심과 시기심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사역은 마태복음 우리가 4장 23절에서 이미 봤던 것처럼 가르치시고 천국 복음을 전하시고 그리고 병든 자들을 고치시는 것, 그것밖에 없었죠. 그런데 예수님의 가르침은 권위가 있었고, 권위가 있다는 말씀은 오히려 구약 말씀의 본질을 가르쳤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겠죠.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설명하시고 무엇보다도 귀신을 쫓아내시고 병자를 고치시며 치유하시고 귀머거리 소경들의 장애를 고치신 기적들을 보이셨죠. 만일 예수님이 유대의 지도자들을 비난했더라도 권위가 없든지 능력이 없던 자든지 했다면 그들은 별 의미를 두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메시아의 능력을 가진 어떤 이가 자기네들을 인정하지도 않고 받아들이지 않고 오히려 독사의 자식들이라는 어떤 그런 판단을 내리면서 자기네들을 거부했죠. 그런 사람들에게 당연히 어떤 시기심과 증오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것이 당시의 현실이었습니다.
한편 이러한 유대인의 입장과는 상관없는 처형을 담당한 로마의 군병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아마도 그들에게 예수님은 거의 정신병자였다고 생각이 되겠죠. 이 미친 사람이 어쩌다가 이렇게 안 할 소리를 해서 이 자리에까지 왔나 라는 거 외에 무슨 생각을 했겠습니까? 아무런 이해관계가 없는데요. 여기 조롱에서 나타나는 바와 같이 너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내려와 보라. 그러면 내가 믿겠노라. 이것이 저들이 예수님을 마음 놓고 조롱할 수 있고 처형할 수 있는 근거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옳고 그름이 아니라 그들의 판단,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는 판단 외에는 아무런 근거가 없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정말 메시아라면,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이런 꼴로 또는 이런 모습으로 이렇게 모욕과 처형을 당할 수 없다라고 생각을 했었던 것이죠. 저도 때때로 이런 생각을 하는데, 만일 예수님이 십자가에 내려와서 그들을 혼내주고 그리고 천사 12군단을 동원시키셔서 능력을 보이셨다면 그들이 어떻게 되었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마 저와 비슷한 생각을 하신 분들도 많이 있으실 것입니다. 예수님의 능력을 보고 겪은 사람들이 그의 능력과 위엄에 굴복하여 하나님의 아들이라 인정했다면, 그리고 머리를 조아렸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세상 사람들은 상대적으로 더 높고 더 강력하고 더 많은 것을 가진 존재들에게 굴복하게 되어 있습니다. 오히려 상대적으로 적게 소유한 자들을 무시하고 가볍게 여기고 천하게 여기죠. 이것이 세상의 길이며 세상의 법이며 세상의 질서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세상의 법과 가치관은 반대로 더 낮고 천한 십자가의 길을 택하실 줄은 꿈에도 몰랐죠. 세상의 지혜로서는 알 수도 없고 알 방법이 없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은 오히려 십자가의 길을 미련한 길이며 어리석은 길이라고 판단을 내립니다. 그러나 바로 여기에 마태복음이 주장하는 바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신 것이 진정한 메시아의 직무이며 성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자 하나님을 보내시려고 하는 진정한 내용이 여기 있다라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십자가의 길은 힘에 의한 굴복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아들을 희생시킨 하나님의 사랑의 길이며 또한 이 사랑에 대한 우리의 반응과 그리고 순종을 요구하는 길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아버지와 자녀로서의 사랑의 관계를 원하시는 것이지 힘으로서의 굴복, 굴종을 원하시는 것은 아닙니다. 사랑은 관계의 용어죠. 대상이 없으면 성립하지 않습니다. 진정한 사랑은 반드시 쌍방의 관계를 이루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일방적인 사랑이 되어버리고 그것은 스토커라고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집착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더 이상 사랑이라고 할 수 없는 거죠. 예수님이 십자가에 매달리신 때에도 예수님에게서는 어떤 분노나 진노나 원망을 우리가 느낄 수가 없습니다. 육신의 고통뿐만 아니라 십자가의 형벌에 대한 그 억울함, 얼마나 억울했을까요? 그런 억울함에서 오는 영적인 큰 고통이 있었을 것인데도 십자가를 묵묵히 받아들이시는 순종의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이 모습은 이미 구약에서 예견된 바였죠. 하나님은 옛 언약을 통하여 끊임없이 십자가의 사랑을 말씀하셨지만 그 말씀을 들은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음성을 올바로 알지 못했습니다. 구약에서 하나님의 사랑, 즉 십자가의 길이 가장 잘 표현된 것이 어딜까요? 바로 이사야서 53장 고난받는 종의 노래입니다. 같이 찾아서 살펴봅시다. 이사야서 53장, 좀 길지만 함께 찾아서 합독하시겠습니다. 너무나 많이 우리가 다루고 또 회자되는 부분입니다. 찾으셨으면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냐? 그는 주 앞에서 자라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기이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하였다 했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곤욕과 심문을 당하고 끌려갔으나 그 세대 중에 누가 생각하기를 그가 살아있는 자들의 땅에서 끊어짐은 마땅히 형벌받을 내 백성의 허물 때문이라 하였으리요. 그는 강포를 행하지 아니하였고 그 입에 거짓이 없었으나 그의 무덤이 악인들과 함께 있었으며 그가 죽은 후에 부자와 함께 있었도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질고를 당하게 하셨은즉 그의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리기에 이르면 그가 씨를 보게 되며 그의 날은 길 것이요 또 그의 손으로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성취하리로다. 그가 자기 영혼이 수고한 것을 보고 만족하게 여길 것이라. 나의 의로운 종이 자기 지식으로 많은 사람을 의롭게 하며 또 그들의 죄악을 친히 담당하리로다. 그러므로 내가 그에게 존귀한 자와 함께 몫을 받게 하며 강한 자와 함께 탈취한 것을 나누게 하리니 이는 그가 자기 영혼을 버려 사망에 이르게 하며 범죄자 중 하나로 헤아림을 받았음이니라. 그러나 그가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며 범죄자를 위하여 기도하였느니라. 예, 이사야서 53장은 참 많이 읽혀지고 또한 우리가 지금 읽었지만은 어떤 비장함을 느낍니다. 옳은 일을 하는데도 그 억울함 속에서 그 고난을 받는 어떤 존재, 메시아죠. 그 모습을 사실 구약에서는 어떻게 보면 그림자로 주어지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실체를 우리는 알고 있는 것입니다. 정말 어떻게 보면 참 은혜죠. 이사야서는 예수님 탄생 700년 전에 기록되었습니다. 오늘 설교 본문에 표현된 예수님의 행로는 지금 보셨지만은 이사야서 53장의 성취입니다. 700년 전에 예언된 말씀이 성취된 것이죠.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풍채도 없는 세상의 칭찬과는 반대되는 그런 조롱당하는 모습으로 고난의 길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7절과 9절에 보시면 오늘 본문의 십자가에 매달리신 모습과 정확하게 일치되고 있으며 10절과 12절에서는 이 길을 하나님이 인정하실 것과 궁극적인 승리가 있을 것을 예언하고 있지만은 사실 이사야서 53장을 통해서 예수님의 부활까지는 결코 알 수가 없었던 거죠.
53장 앞에 52장 끝부분에서도 이러한 고난받는 종의 승리를 예언하고 있습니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보라, 내 종이 형통하리니 받들어 높이 들려서 지극히 존귀하게 되리라. 전에는 그의 모양이 타인보다 상하였고 그의 모습이 사람들보다 상하였으므로 많은 사람이 그에 대하여 놀랐거니와 그가 나라들을 놀라게 할 것이며 왕들은 그로 말미암아 그들이 입을 봉하리니 이는 그들이 아직 그들에게 전파하지 않은 것을 볼 것이요 아직 듣지 못한 것을 깨달을 것임이라. 이 메시아의 고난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깨달을 것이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고난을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이 실현될 것을 이사야서를 통해서, 이사야 53장을 통해서 희미하게 알 수는 있겠지만 모든 인간에게 인식되어 있는, 기억되어 있는 모든 생명은 죽는다라는 자연의 법칙을 거슬러 사망을 해결함으로써 죄의 문제를 해결하실 것은 인간의 지혜로는 결코 알 수도 없고 예견할 수도 없는 것입니다. 부활은 단지 자연 법칙을 거스르는 하나님의 기적을 넘어서 예수님의 승리의 길, 곧 십자가의 길이 승리임을 하나님은 인정하시고 선언하신 것입니다. 여러분은 자연 법칙을 벗어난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실제로 믿고 확신하십니까? 사도 바울은 로마서 10장 9절에서 10절에서 이렇게 선언합니다. 너가 만일 너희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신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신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믿으면 구원을 받을 것이라고 사도 바울은 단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중세 신학자들 사이에서는 신앙과 이성 사이의 어떤 그 두 갈등에 대해서 두 가지 주장이 첨예하게 대립되었습니다. 어거스틴은 이해하기 위해서 믿는다라고 신앙의 앞섬을 강조했고, 또 다른 입장으로서는 믿기 위해 이해한다라는 이성을 앞세운 신학자들이 있습니다. 이 두 입장 모두 신앙과 이성이 상호작용을 하며 서로 필요하다는 것을 의미한 것이겠지만, 로마서의 말씀은 자연 법칙을 거스르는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은 분명 합리적으로 이성적으로는 받아들일 수 없는 사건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 사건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믿음의 시작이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또한 그것이 바로 구원의 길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은 선물인 것입니다. 자연 법칙을 거스르기 때문에 우리가 결코 예견할 수도 알 수도 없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대해서 우리가 믿음이 없다면 이 십자가의 사건은 2000년 전 어느 작은 나라에서 일어난 사건으로 우리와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사건으로 우리의 뇌리에서 결코 기억되지도 않고 새겨지지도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작은 사건이 우리에게 이렇게 큰 영향을 미치며 우리의 참 생명까지 영향을 주는 것은 이 사건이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계획하신 사랑의 표현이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에 이 십자가는 우리의 구원이며 우리의 승리의 표식이 되는 것입니다. 창조주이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힘에 의한 굴복이었다면 수천 년에 걸친 긴 시간이 필요도 없었을 것입니다. 강력한 일시적인 힘과 기적만으로도 하나님은 원하시는 것을 이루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진정으로 마음으로부터 주님의 자녀가 되기를 바라시기 때문에 오랫동안 사랑의 음성을 들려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에 스스로 감사하며 스스로 굴복하여 자연하여 주님의 자녀로서 행복하게 살 것을 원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드러난 아들을 희생시키시는 주님의 사랑을 주목하여 보십시오. 또한 십자가 앞에서 나타난 불신앙의 모습을 되새겨보면서 우리가 얼마나 큰 은혜를 입은 믿음을 가진 축복을 가진 자임을 인정하고 감사하셔야 할 것입니다. 유일하신 성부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영생이라고 요한복음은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우리를 지으신 창조주로, 우리를 사랑하신 아버지로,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허락하시는 자비롭고 은혜로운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받아들이시고 또한 믿고 그 믿음 속에서 평강과 행복과 영생을 누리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진정으로 축원하고 축원합니다. 잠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 참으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대속을 사랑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또한 이사야서의 말씀을 통하여 정말 우리가 주님의 고난을 통하여 우리가 구원을 받은 자임을 또한 알게 되게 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아는 지식을 되새기며 우리가 얼마나 큰 은혜에 있는지, 그리고 또 정말 귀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목숨의 값으로서 우리가 구원을 받은 자임을 항상 기억하고 항상 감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일을 살아가는 동안에 더욱더 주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이 모든 말씀들이 우리에게 역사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